여기가 하루에 세 번 샤워를 하고 사람들하고 이야기할 때는 마스크를 꼭 껴야 한다는 깔끔나라? 나도 이제 여기로 이사왔으니까 여기서 실시간 켜도 되겠지? 안녕하세요. 비쥬냥 실시간 켰습니다. 아, 네네, 죄송해요. 제가 마스크 깜빡했네요. 네, 맞아요. 쓰면 안 되나요? 겨우 마스크로 벌점 만점을 준다고요? 네, 조심할게요. 네, 맞아요. 저 엄청 깔끔은 아니지만 일반 나라에서 살 때는 다들 깨끗하다고 말했어요. 다들 너무 반갑고요. 여기에서 처음 실시간 킨 기념으로 제가 과자 사왔는데 이거 같이 먹어요. 네, 같이요. 왜요? 안 되나요? 저 병 안 걸렸어요. 벌써 벌점 삼만 점? 힘드네, 힘들어. 알았어요, 알았다고요. 머리요. 어제 저녁에 감고 잤는데요. 어제 저녁에 감아서 깨끗해요. 보세요, 비듬도 없어요. 칠만 점이요? 저 나가야 하나요? 알았어요, 간다고요. 아니, 사람이 어떻게 하루에 세 번 머리를 감고 과자도 못 나누어 먹나요? 이거 답답해서 살겠나요? 저 일반 나라로 갈 거예요. 다시 안 온다고요.